안녕하세요. 현아 다육입니다. 아, 일요일에 인사를 드리네요. 아, 오늘도 날씨가 흐림이고요. 굉장히 시원한 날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오늘 제가요, 저희 집 옥상에 있는 아이들이 어, 빗물을 맞고 어, 아이들이 좀 성장을 하고 커지면서 어, 색감은 어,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네요. 비를 맞았을 때 제가 색감이 좀 빠졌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하나하나 또 낮에 다시 올라와서 영상을 어, 찍으려고 올라온 게 아니라 그냥 어, 살펴보려고 왔는데요. 아이들 색감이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어제 어, 짧은 영상 하나 올려드렸습니다. 어, 저 혼자 보기 너무 아깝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올려드렸고요. 오늘은 제가 지금 아이들께 보여드리는데 와, 정말 예쁘죠, 색감. 어, 날씨가 오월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덥지가 않아요. 그죠? 오월이면 초여름을 어, 연상케 하는 날씨인데요. 지금 오월 중순인데도 어, 봄 날씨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한여름에 좀 덥지 않을까요? 좀 덥지 않기를 바라면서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짠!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laughs> 이렇게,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예쁘죠? 어, 아신 분들은 대충 눈치를 챘을 겁니다. 제가 화분 언박싱 준비를 했는데요. 어, 이 아이는 식물 사이트 엑스플랜 행복한 꽃그릇에서 주문을 했고요. 어, 시리즈 아시죠? 많이 들으셔서 이제 아시는 분 아실 건데, 어, 시리즈 중에 신화브로라는 어, 세트 구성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이제 주문을 했고요. 어, 주문을 해서 토요일날 어저께, 아, 금요일날 받았는데, 일요일날 오늘 풀어서 이제 보여드리네요. 어, 이, 제가 박스까지는 사진으로 찍었, 어, 찍었거든요. <laughs> 그래서 사진으로 이제 다 올려드릴 거고요. 어, 오늘 이제 시간 관계상 다 풀어서 박스 해체하고, 어, 포장된, 어, 그 종이, 종이도 다 제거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아이들만 이렇게 올려놨거든요. 제가 구매한 거는 시나브로 십일, 십일 종 세트 구성에, 그리고 어, 일, 이, 삼, 사 모둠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 이, 삼, 사 모둠, 오, 육, 칠, 팔 모둠 해서 이렇게 세 세트를 주문했습니다. 이 구성, 십일 종 구성이요. 어, 화분 모양도 다양하고, 어, 같은 아이가 아니라 이제 여러 가지, 어, 꽃은 다 붙어 있어요. 꽃은 <laughs> 이렇게 꽃은 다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어, 모양만 좀 조금씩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소개를 해드리려고, 어, 영상을 이렇게 켰답니다.
정말 예쁘죠? 화면으로 봐도 화려한 꽃장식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제가 요새 행복한 꽃그릇을 가격 대비 굉장히 싸잖아요. 중국산, 어, 수입 화분입니다. 국산 수제가 아니라 중국산이기 때문에, 어, 어, 여러분들 이제 아시는 분 다 아시죠? 어, 그래서 구매를 했는데 제가 이 화분을 많이 사용을 했어요. 그 전부터도 저희 집 아이들, 어, 보여드릴 때 보시면 어, 엑스플랜 꽃, 행복한 꽃그릇에서 구매한 아이들이 거의 대부분입니다. 어, 다른 경매 받아서 낙찰받은 아이도 있지만, 어, 반 오십 퍼센트 이상은 행복한 꽃그릇의 화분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 단골로 고객을 등록을 해놓고, 어, 이제 신상품이 나올 때마다 이제 보고 있는데요. 아직 신상은 안 나온 것 같고요. 어, 제가 이 그전부터 눈여겨봤던 이 세트를 구매를 했답니다. 오월에 좀, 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어, 뭐, 많잖아요, 행사가. 아, 그래서 좀 수입이 짭짤해서, <laughs> 어, 그래서 좀, 어, 아예 다육이가 아닌 화분을 구매해봤습니다. 화분은 두고두고 사용하면 되니까, 어, 화분을 선택을 했고요. 제가 콩분 정리를 많이 해서 콩분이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콩분을 지금 한쪽에 제가 쌓아두고 있고요. 이제 보관을 하고 있고, 어, 콩분이 아닌 큰 화분으로 제가 선택을 해서, 어, 이렇게, 어, 테이블 위에 올려놨는데요. 어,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일 번입니다. 일 번. 어, 일 번은 이 아이입니다. 이 아이. 사이즈 팔, 팔 센티미터고요. 어, 굉장히 넓은, 음, 화분이에요. 어, 그러니까 생각보다 넓은. 그러니까 그 포트 두 개 정도는 합식해서 심을 수 있는 크기. 어, 지름이 팔 센티미터더라고요. 팔 센티미터는 작은 아이는 아니죠. 그리고, 어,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어, 아, 아랫부분으로 가면서 넓어지기 때문에 안 보이나요? <laughs> 어, 괜찮습니다. 사이즈 괜찮고요. 이 아이가 일, 이, 일 번이었거든요. 일, 이, 삼 번, 사 번까지 제가 두, 두 개씩 구매를 했으니까 이렇게 두 개가 왔겠죠? 이렇게 두 개. 예쁘죠? 어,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두 개가 왔고요. 그리고, 어, 이 번, 이 번 나오세요. 이 번은 이 아이였습니다. 이 아이, 이 번 동글동글 하고요. 이 아이도 사이즈가 여기가 팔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어, 다리가 있기 때문에 깊이는 좀 얇습니다. 이 아이도 이렇게 두 개, 어, 이렇게 두 개입니다. 이렇게 두 개. 네, 보이죠? 어, 이렇게 다 있고 다리 있고 유약이 발라지지 않았기 때문에, 어, 아이들 목마르면 굉장히 괜-, 괜찮아요. 제가 사용을 해봐서 알게, 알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 아이는 이 번입니다. 이 번, 일 번, 이 번, 그 다음에, 어, 삼 번. 삼 번은 이 아이예요.
이 아이도 두 개 시켰는데요. 사장님께서 착각을 하셨나봐요. 이 정사각형 이 화분이 오 번인가 그렇거든요. 이거를 세 개를 주시고 이거는 하나만 주셨답니다. <laughs> 전 상관없어요. <laughs> 그냥 사용하기 편하면 되니까 상-, 그거 상관은 없거든요. 사실 여기 써있죠. 어디라고 나라 Made in China <laughs> 이렇게 써있네요. 어, 이렇게 해서 이게 삼 번이고요. 이 아이가 삼 번, 그리고 아이고 그리고 사 번입니다. 사 번. 이렇게 넓은 직사각형형 화분이네요. 화분이네요. <laughs> 혀가 또 꼬여요. 음, 이렇게 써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써 있고 다리 좀 있고요. 이 아이하고 사이즈는 같아요. 삼 번하고 사이즈는 같은데, 어, 디자인만, 어, 색상 얘는 노란색이고 저 아이는 파란색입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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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죠. 일, 이, 삼, 사 모둠도 있더라고요. 모둠은 이만 이천육백 원이었을 건데 제가 자막으로 올려드릴게요. 그래서 이렇게 일 번, 사, 이 번, 삼 번, 사 번까지 봤고요. 그 다음에 이 아이가 오 번입니다. 이 아이가 오 번. 오 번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정사각형 형이고요. 다리 있고요. 어, 색상은 이렇게 파란색으로, 어, 매화꽃인 것 같아요. 그죠? 이 꽃이 다 꽃이 붙어 있습니다. 아이들. 예, 나무 색상으로 해서 이렇게 나무를 표현을 하신 것 같아요. 나무에, 어, 이름 봄에 보시면 이파리, 잎은 안 나오고 왜 나무에 꽃 먼저 피는 과실나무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런, 그런 아이들, 그런 나무를 표현을 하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 아이도 두 개, 사 번, 사 번 두 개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 아이가 오 번입니다. 이 화분이 오 번. 빨간색 화분에 노란 꽃무늬 예쁘죠? 어, 이렇게 나무 모양이 정말 예쁜 것 같아요. 중국 분들은 이런 동양화적인, 어, 그리고 이렇게 화려한 문양이 많은 것 같습니다. 굉장히 화려한 걸 좋아하시나 봐요. 어, 화려하죠? 저도 화려한 거 되게 좋아하는데 <laughs> 나이 먹으면서 화려한 게 좋더라고요. <laughs> 여기, 음, 이렇게 두 개. 그래서 이것도 오, 육, 칠, 팔도 두 세트, 두 개씩, 어, 이렇게 시켰거든요. 이것은 이만 육천삼백 원인가 그랬을 거예요. 오, 육, 칠, 팔 번까지 세트. 이게 육 번이고요. 그 다음에 칠 번이 긴 롱화분입니다. 이렇게 모양이 다양하죠. 구성이 참 잘 된 것 같아요. 이게 이것도 두 개 롱화분, 목대 있는 아이 심어주면 굉장히 예쁠 것 같죠?
이렇게, 이렇게 사이즈도 괜찮아요. 어, 다리도 이렇게 얇은, 어, 얼마 <laughs> 되지 않은 굽다리도 있네요. 어, 이렇게 해서 이 아이도 이렇게 있었고요. 그 다음에 팔 번은 이렇게 이 아이도 롱 화분입니다. 롱 화분. 그리고 파란색으로 돼 있고요. 나무 무늬, 나뭇결 무늬죠. 그 다음에 꽃무늬 이렇게 장식을 해서 붙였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이 아이도 팔 번도 두 개, 이렇게 두 개, 개입니다. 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두 개씩 들어, 어, 들어 있었고요. 제가 주문한, 어, 어, 구성이, 어, 오, 육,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번까지 보셨어요. 그리고 나머지 구, 십, 십일은 굉장히 큰 화분입니다. 큰 화분. 이런 사이즈예요. 이렇게 합식할 수 있는 화분이고요. 어, 넓이는 굉장히 이십삼 센티미터라고 보-, 알고 있는데 그 정도의 넓이고, 바이솔 합식이나 그 다음에 아가들, 꼬꼬마 아가들 풍성하게 심어주면 예쁠 것 같고요. 어, 창 아이들도 이렇게 빽빽이 심어주면 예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큰 화분입니다. 이렇게 큰 화분 여기하고 이 세트는 삼만 원이 좀 넘었던 것 같아요. 마지막에 구, 십, 십일 번 세트입니다. 이건 쟁반 같습니다. 사이즈 큽니다. 이렇게 크죠? 꽃무늬 들어가 있고 나뭇결 무늬 들어가 있고 다리 있고요. 좀 깊이가 얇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넓은 화분 여기 십일 종 선택하시면 총 구성 십일 종에 이 아이 넓은, 어, 큰 화분이 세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 이 아이가 구 번입니다. 구 번. 예쁘죠? 이 아이는 다리가 없고 이렇게 물구멍 뚫어져 있고, 어, 모양은 참 멋스럽게 이렇게 디자인이 돼 있네요. 어, 이런 아이까지 해서, 음, 총 열한 종에, 어, 팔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는 거를 제가 알고 있거든요. 아이고. 그래서 이렇게 있고 마지막 사장님이 서비스를 주셨는데 <laughs> 이렇게 큰 화분을 서비스를 주셨어요. 이 화분요. 약간 타원형, 원형, 타원형이고요. 다리는 없고 이런 화분 예쁘죠? 인심이 참 좋으시는 사장님. <laughs> 큰 화분을 이렇게 서비스로 주셨네요. 이렇게 감사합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어, 이렇게 해서 서비스까지 총 스무 개가 왔고요. 근데 이 아이가 약간 여기, 여기 보시면 금이 가 있죠. 여기. 그래서 이는 교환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깨진 게 맞는 것 같아요. 원래 그런 게 아니라 어떻게 해야 될지 물어보겠습니다. <laughs> 사장님한테.
음, 이렇게 해서 제가 구매한 화분들, 어, 소개를 다 했습니다. 오늘도 비가 오려나요? 왜 날씨가 흐리고 바람이 불죠? <laughs> 비 오면 안 되는데 이 아이들 이제 비 맞히면 안 될 것 같아서, 어, 이제 비닐을 위에 임시로 아직 차, 차광막이랑 설치를 저도 해야 되거든요. 그 위에 비닐도 설치도 해야 되고 해서 지금 구상 중에 있는데요. 어, 오늘은 비닐을 덮어줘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왠지 불안합니다. 이렇게 아이들 이렇게 방치하고 있죠. 어, 비닐 씌워줄 것 같습니다. 비가 오면. 그래서 이렇게 오늘 행복한 꽃그릇, 꽃그릇에서, 어, 구매한 화분들을 보여드렸습니다. 지금까지 현아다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